네, 안녕하십니까. 의정부 성민교회 신원호 목사입니다. 먼저 제 부족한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 구독으로 밀어주신 거 감사합니다. 선한 영향력을 펼칠 수 있도록 구독으로 또 밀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다니엘에게서 배운다 열두 번째 음, 작은 뿔과 이천삼백 주야에 대해서 말씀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팔 장에 보면은 다니엘이 두 뿔 가진 숫양에 대한 환상을 보고 그 숫양이 이제 수염소에게 바쳐서 이제 사라지게 되고, 그 수염소에서 이제 큰 뿔이 없어지고 대신 작은 네 뿔이 나왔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 뿔 가운데 한 작은 뿔이 나와가지고 어, 이 네 나라 마지막 때에 반역자들이 가득할 즈음에 한 왕이 일어나리니 그 왕은 뻔뻔하며 속임수에 능하며 그 권세가 강할 것이나 자기의 힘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며 그가 장차 놀랍게 파괴 행위를 하고 자의로 행하여 형통하며 강한 자들과 거룩한 백성을 멸하리라. 그가 꾀를 베풀어 제 손으로 속임수를 행하고 마음에 스스로 큰 체하며 또 평화로운 때에 많은 무리를 멸하며 또 스스로 서서 만왕의 왕을 대적할 것이나 그가 사람의 손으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깨지리라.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어, 다니엘서는 어, 그 숫양에 대해서 메대와 바사 나라를 이야기합니다. 그 숫양의 두 뿔은 메대 나라와 바사 나라가 합해지요. 그리고 그 숫양을 이제 들이받은 헬라 나라가 나옵니다. 그, 어, 털이 많은 숫염소는 곧 헬라 왕이요. 이십일 절에 그의 두 눈 사이에 있는 큰 뿔은 곧 첫째 왕이요. 알렉산더 왕을 말합니다. 이 뿔이 꺾이고 그 대신에 네 뿔이 났은즉 그 나라 가운데에서 네 나라가 일어나되 그 권세만 못하리라 그랬어요. 그래서 알렉산더가 주전 삼백이십삼 년에 죽으면서 서른세 살 나이로 죽으면서 누구든지 힘이 있는 자는 차지하라 그랬어요. 자기의 이 제국을 누구든지 힘이 있는 자는 차지하라. 그래서 그의 네 장수 셀류쿠스, 톨레미, 카산더, 리시마쿠스 이 네 장수가 분할해서 통치했는데 알렉산더 때만 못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네 나라 가운데서 마지막 때에 반역자들이 가득할 즈음에 한 왕이 일어나리니 그 얼굴은 뻔뻔하며 속임수에 능하며 어, 그 권세가 강할 것이나 자기 힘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며 그가 장차 놀랍게 파괴 행위를 하고 자의로 행하여 형통하며 강한 자들과 거룩한 백성을 멸하리라. 이, 이 네 나라 가운데서 어, 시리아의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가 나왔는데 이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는 적그리스도의 모형입니다. 그가 예루살렘과 아폴로니우스 장군을 보내가지고 화친을 청해놓고서 갑작스럽게 군대를 보내가지고 예루살렘 시민을 학살을 했습니다. 아, 그러면서 그는 이제 헬라화를 만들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전에 제우스를 위한 단을 만들고, 그리고 제우스상을 성소에 세우고, 아, 그리고 돼지를 잡아서 제사를 드리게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모독한 것이지요. 그러면서 안식일 제도, 율법, 할례의식을 금지시켰습니다. 이를 거역하는 유대인들을 무참히 학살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삼백 주야는 그가 이스라엘을 모욕한 마카비 전쟁이 일어나서 회복될 때까지의 역사를 말하는데 십사 절에 그가 내게 이르되 이천삼백 주야까지니 그때 성소가 정결하게 되리라 했느니라. 여기에 팔 장 십사 절에 이천삼백 주야가 나오는데 이 이천삼백 주야가 안식교의 두 기둥 같은 교리입니다. 안식교의 밀러는 이 이천삼백 주야를 계산해 가지고 이때부터 천팔백사십사 년 시월 이십이일에 예수님이 재림한다, 이런 엉뚱한 예언을 한 것입니다. 그 성경에 이 날수를 하루를 일 년으로 계산을 하는 경우가 있고 그 년수를 그대로 또 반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를 칠십 년 만에 돌아온다 할 때 칠십 년 만에 돌아왔지요. 애굽에서 사백 년을 지낼 것이랬는데 사백삼십 년 만에 돌아왔습니다. 이것들은 횟수 그대로지요. 근데 광야에서 사십 일을 일 년으로, 일 일을 일 년으로 계산한다 그랬지요. 그런 경우도 있긴 있어요. 삼 년 반도 그렇습니다.
근데 여기서의 이천삼백 주야는 그 날수 그대로를 말하는 것이지 에, 다른 것이 아닙니다. 근데 안식교의 밀러는 이 날짜를 계산해서 천팔백사십사 년 시월 이십일일 예수님 재림한다 그랬어요. 어, 그 불발로 끝나죠. 그런데 안식교의 화잇 여사가 또 뭐라고 그런 거니? 그날 예수님이 재림을 했다 했는데 땅에 재림한 것이 아니요 하늘 지성소에 재림한 것을 내가 환상으로 봤다. 그래서 거기서 조사심판을 시작하게 하더라. 그래서 조사심판 교리가 나온 것입니다. 안식교의 이천삼백 주야와 조사심판 교리는 다 비성경적이고 거짓에서 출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안식교의 두 기둥이 다 거짓이에요. 예. 그러면 이천삼백 주야는 무엇입니까? 이것은 시리아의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 사 세가 성전을 유린한 날수를 말하는 것입니다. 제롬은 이천삼백 주야는 이천삼백 일을 의미한다. 그 날수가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 사 세의 가증한 행동의 기간이다. 그의 가증한 행동의 기간은 주전 백칠십일 년부터 주전 백육십오 년까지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 에피파네스가 군대의 별인 오나시스 삼 세 제사장을 죽이고 제사를 금지시키고 돼지를 잡아 제우스 신에게 제사하게 해서 백성을 멸하였습니다. 이를 분개한 저 모데인의 제사장 마따디아는 다섯 아들과 함께 마카비 전쟁을 일으켜서 주전 백육십사 년에 예루살렘을 점령하였고 성전에 세우신 제우, 세워진 제우스상을 파괴하였고 점, 성전을 정결하게 하여 다시 제사를 드렸습니다. 이날이 주전 백육십오 년 십이월 이십오일입니다. 유대인은 지금도 이날을 하누카 수전절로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끝난 일을 이것을 엉뚱하게 계산을 해가지고 천팔백사십사 년에 시월 이십일에 예수님 재림이 온다. 얼마나 엉뚱합니까? 이처럼 하나님의 성전을 파괴하고 백성을 죽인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는 사람의 손에 의하지 않고 멸망했다는데, 이 안티오코스는 창자의 벌레가 먹어서, 창자를 벌레가 먹어서 갑자기 죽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헤로드 왕도 창자의 벌레가 먹어서 죽었어요.
하나님을 대적하고 성전을 파괴한 자들은 하나님이 가만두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도적질한 자들을 가만두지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고 하나님을 위하는 자가 될지언정 하나님을 거역하는 자가 절대로 되지 마시고, 새해에도 하나님을 잘 섬기고 교회를 섬겨서 복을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